안녕하십니까. 천안시 병천면에 있는 착한 부동산입니다. 저는 오늘 천안시 목천읍 도장리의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목천읍 도장리에 나와 있습니다. 비춰드리고 있는 차량들이 지나가는 저 도로는 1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근거리에는 남천안 IC가 바로 1번 국도와 연결되는 남천안 IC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은 연합정밀에서 1번 국도에서 우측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도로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보이는 도로는 마을 입구에 2.5m 아스콘 포장 도로가 되겠습니다. 아스콘 포장에 접해 있는 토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현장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m 아스콘 포장접 되어 있는 지금 우측에 나무가 심겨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2251제곱미터, 평수로 681평, 지목은 농림지역의 답이 되겠습니다. 소나무가 심겨져 있고요. 토지 모양은 도로 쪽으로 약간 뾰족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그 외로는 직사각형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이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남천안 IC와 바로 인근 도장리 초등학교와도 600m 정도가 되겠고요. 천안 일반 산업단지와는 직선거리로 약 1.6km 반경내가 되겠습니다. 천안대로 1번 국도에서 논산 천안간 고속도로 진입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약 한 150m 정도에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적상 도로가 없습니다. 현황상 비춰지고 있는 왕복 2.5m 도로만 있을 뿐입니다. 컨테이너의 맞은편 소나무가 보이는 곳이 이 토지의 경계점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토지 쪽으로 들어가 보고 있는데요. 토지에는 소나무들이 쭉 심겨져 있습니다. 지금 경계 표시는 이 왼쪽과 오른쪽에 매매 대상 토지의 경계 표시는 와보시면 아무것도 심겨져 있지 않고 비춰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차량들이 지나갔던 흔적이 있는 곳이 경계점이 되어 보이고 있습니다.
천안 목천읍 도장리 1번 국도변 남천안 IC 바로 앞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안쪽에 끝에까지 거의 도착했는데요. 와 보시게 되면 소나무로 쭉 심겨져 있는 저 끝에까지가 경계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소나무는 관상용으로 식재해 놓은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방향은 아주 괜찮습니다. 보이는 저 도로가 1번 국도가 되겠고요. 그 앞쪽으로 바로 남천안 IC가 되겠습니다. 차량들이 지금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저곳은 1번 국도가 되겠습니다. 바로 1번 국도 근거리에 있는 토지, 지목은 답, 현재 사용은 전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이 되겠습니다. 이곳의 매매가는 2251제곱미터 681평에 3억 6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토지에서 조금만 더 진입하시게 되면 마을이 있습니다. 자연 취락지구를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 취락지구로 조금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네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동네가 정말 예쁩니다. 동네에서 바로 앞에 넓은 도로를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동네가 아주 깨끗하고 정겨운 동네가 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이 자연 취락지구와 연결되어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에 있는 마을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왕복 2차선에서 마을 쪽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좌측에 소나무들이 심겨져 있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근거리에 왕복 2차선이 있습니다. 마을에서 다시 토지 방향으로 방향을 틀어봤습니다. 네, 토지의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우측으로 있는 1번 국도를 비춰드리고 있고요. 빨간색으로 토지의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는데 방향에는 가릴 것이 없습니다. 해가 아주 잘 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토지의 면적은 2251제곱미터 681평이 되겠고요. 농림지역의 지목은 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상세하게 모양을 비춰드리고 있습니다. 도로의 폭은 2.5m가 되겠습니다. 건축 행위를 하실 경우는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길이는 77m, 토지의 폭은 약 41m가 되겠습니다. 이곳은 목천읍 도장리 남천안 IC 바로 근거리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주변은 천안 일반 산업단지와 목천 농공단지 그리고 도장 초등학교가 바로 근거리에 있겠습니다. 지적상은 도로가 없고 현황도로를 이용하고 있는 중이 되겠습니다. 매매가 681평 3억 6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 IC와 근접된 그리고 1번 국도와 근접된 토지 681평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고 가정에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